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총각입니다. 삼 년 전쯤인가 친구가 살고 있는 섬에 놀러 갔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군대 제대 후 일자리도 없고 뭘 해야 할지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을 때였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밖에 나오지 않았고 군대도 조금 일찍 입대한 평범한 청년입니다. 친구가 사는 곳은 추자도이며 추자는 상추자 하추자로 나뉘는데 친구 집은 상추자 쪽입니다. 그곳은 정말 공기도 좋고 낚시인들이 정말 많이 찾는 곳입니다. 저는 친구네 집에서 너무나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친구와 낚시도 하고 잡은 고기로 회도 먹고 친구 부모님이 매일같이 싱싱한 찬거리로 밥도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오 일간 편안한 시간을 보냈었고 일이 생겼던 날도 친구와 낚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방파제 위에서 낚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친구와 둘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여성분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저희 쪽으로 오더군요. 한 분은 나이가 어느 정도 있었고 한 분은 젊은 아가씨였습니다. 뭐 좀 잡히나요? 하고 물어보는데 저희가 잡은 건 고등어 몇 마리와 전갱이 몇 마리 뿐이었습니다. 친구가 잡어들만 좀 잡히고 비싼 고기들은 안 잡히네요 하고 답을 합니다. 젊은 여성분은 신기했는지 오토바이에 내려서 저희가 있는 방파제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물고기 잡은 통을 보더니 신기하다는 말투로 이거 고등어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더니 구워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라고 말하면서 활짝 웃네요. 저는 밝게 웃는 그녀가 무척 귀여워 보였습니다. 그녀는 저도 낚시 좀 가르쳐주면 안 될까요? 하고 물어봅니다. 친구가 낚싯대를 하나 꺼내 그녀에게 주며 이걸로 한번 해보세요 하면서 건네줍니다. 그녀는 뒤를 돌아보면서 언니 나 조금만 해봐도 되냐고 물어보았고 언니가 허락을 하니 얼굴에 미소를 띄우며 좋아합니다. 저는 미끼 끼우는 방법과 채비를 던지는 방법을 하나하나 천천히 알려주었습니다. 그녀는 열심히 던져도 보고 미끼도 끼워보고 합니다. 머리를 질끈 묶은 단발머리에 갈색으로 염색을 했었고 몸매도 날씬하고 작은 키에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동생은 이십 대 초반 저랑 비슷한 나이이거나 저보다 조금 어린 친구 같았어요. 언니라는 분은 삼십 대 후반 정도로 보이는 중년 여성 같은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익숙해진 그녀는 옆에서 낚시를 하고 있었지만 고기는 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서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언니라는 분은 오토바이를 타고 방파제 끝쪽에 가 있으셨고 친구와 저는 무슨 소리인가 하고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녀가 낚시를 하던 방파제 쪽을 바라보니 그녀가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낚싯대를 내려놓고 빠르게 그녀가 서 있던 자리로 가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녀가 방파제 밑으로 떨어져 있는 겁니다. 다행히도 그렇게 높은 곳은 아니어서 손을 뻗으면 손이 닿을 거리였습니다. 그녀는 고통을 호소하면서 손을 뻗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손을 잡고 끌어올리며 괜찮냐고 몇 번을 얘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녀는 팔꿈치도 까지고 여기저기 상처들이 보이더군요. 언니와 친구 녀석도 그녀 곁으로 왔고 다들 괜찮냐고 걱정하면서 병원에 가보자고 했습니다. 저는 추자도에 들어올 때 렌트했었던 차로 그녀를 태우고 근처 작은 병원으로 갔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엑스레이도 찍고 의사 선생님이 검사를 조금 하더니 괜찮다고 합니다. 일단 좀 쉬라는 말과 함께 약을 지어주셨고 저는 그녀를 집에 데려다 주기 위해 차에 태우고 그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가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그녀도 언니네 집에 놀러 온 거라고 하며 집은 부산이라고 하는데 신기하게 사투리는 안 쓰더라고요. 그녀를 내려준 뒤 저는 언니와 잠시 대화를 나누며 제 연락처를 적어주었습니다. 혹시 갑자기 아파지거나 하면 연락을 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그녀를 집에 데려다주고 친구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날 그녀에게서 전화가 왔고 그녀는 생각보다 밝은 목소리였습니다. 어제는 너무 고마웠다고 하면서 한번 놀러 오겠다고 합니다. 저는 그렇게 그녀와 만나게 되었고 친구도 같이 동행했습니다. 저희는 셋이서 일단 밥을 먹으러 작은 횟집이면서 식당인 가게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술을 마시며 서로에 대해 하나씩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저도 여기 놀러 왔으며 집은 경기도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내심 아쉬워하는 말투로 부산이랑 가까우면 좋을 텐데 하며 몇 번을 한탄하는 식으로 말을 뱉더라고요. 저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제 친구보다는 저한테 더 관심을 가지는 눈치였거든요. 아무래도 친구라 경쟁심도 있어서 친구도 그녀에게 잘 보이려고 농담도 하고 했지만 그녀의 관심은 저라는 걸 저도 바보가 아닌 이상 모를 수가 없더라고요. 그녀가 화장실 간 사이 제 친구는 저 여자분이 너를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는 좀 있다가 눈치 봐서 자리를 피해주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친구는 아버지 일 때문에 가봐야 한다고 하고 집으로 갔습니다. 저는 그녀와 즐거운 대화를 나누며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에 대해 알면 알수록 너무 매력있고 귀여운 여자 같았습니다. 술이 어느 정도 들어가니 그녀는 자연스럽게 사투리도 살짝살짝 섞어가면서 얘기를 하는데 정말 귀여워 미칠 것 같았습니다. 저런 여자친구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을 하게 되었지만 서로 너무 집이 멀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일단 그런 일들은 잊고 지금 충실하자는 마음으로 저는 그녀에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 술집을 나왔고 그녀가 조금 걷고 싶다고 하네요. 그녀와 저는 방파제 끝까지 걸어와서 원바다를 바라보며 아무 말 없이 한참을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해가 지고 밤이 되니 무슨 자신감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녀를 한참 쳐다보다 저도 모르게 입맞춤을 해버리게 되었습니다. 서로 너무 술이 취해서였는지 여기가 어디라는 인식도 없이 저희는 불같은 사랑을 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참 서로를 확인한 뒤 저는 그녀를 꼭 안아주며 우리 계속 만날 수 있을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활짝 웃으며 당연하지 라고 합니다. 저는 그렇게 그녀와 한 달에 두 번 정도를 서로 오고 가며 만났지만 결국 얼마 안 되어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도 떨어져 있는 시간들이 자주 되다 보니까 서로 소홀해지더군요. 그렇게 헤어지고 저에게 좋은 추억만 남겨준 그녀가 가끔씩 생각이 납니다.